우리는 왜 중독에 빠지는 것일까요? 우리 중독의 본질은 사랑의 갈구입니다. 중독의 가장 본질적인 그 희망은, 그 바램은 가장 깊은 곳에 완전한 사랑에 대한 갈망이 있고, 그 사랑이 어느 곳에도 어느 곳에서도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중독 행위와 중독 대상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. 예, 바꿔라면 말하면 우리가 어떻게 이 중독에서 해방될 수 있겠습니까? 우리는 인간에게서, 이 세상에게서 완전한 사랑을 절대로 발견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, 정말 조건 없으시고 영원하시고 완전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닿는 순간, 그 사랑이 우리 영에 들어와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 순간, 우리의 중독에 대한 그런 갈증, 갈망은 드디어 끝을 내리고 우리 영과 우리 삶 속에 진정한 그 사랑과 구원이 들어오면서 우리는 중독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. 중독은 어떤 것으로도 치료될 수 없습니다. 중독은 어떤 것으로도 절대 자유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사랑, 영원한 사랑만이 여러분을 그 중독에서 완전히 자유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리고 제가 가장 감명 깊게 읽었고, 그리고 제가 중독에 대한 강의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책으로는 제럴드 메이, 제럴드 메이라는 분이 쓴 중독과 은혜라는 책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책에서 메이 박사, 메이 형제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만약에 중독이 어느 한 가지 절대적인 가치가 있다면 이 중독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스스로 절대로 이 중독에서 벗어날 수 없고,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속에 뚫고 들어와야만 우리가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. 저도 그랬습니다. 저는 그 중독에서 발버둥 치며 저의 모든 지혜와 힘과 의지와 또 훈련과 수많은 방법을 동원해서 그 중독에서 벗어나려고 했지만 절대 저는 자유하지 못했습니다. 그러나 내가 더 이상, 제가 더 이상 이 중독에서 스스로 탈출할 수 없고 이 중독에서 내 영혼이 자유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을 때 저는 하나님께 제 자신을 드리기 시작했습니다. 정말 신학자들이 말하는 전적인 타락을 제가 저의 중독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었고요. 그 전적인 타락과 절대적인 무능력 때문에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갔을 때 주님은 저에게 빛을 주시고 사랑을 보여주심으로 저를 서서히 중독에서 자유케 하셨고, 그리고 완전한 자유를 주셨습니다.